조금만 기다리세요. 제가 갈수게요어 어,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하며 아... 한부에 물에 뛰어들지 마십시오. 먼저 주위에 서리를쳐 도움을 구하고 장갑, 튜브, 바지, 신발 등 주변의 물건을 던져 고 수준을 도와주기 바랍니다. 아... 하... 어... 자, 이만 잘수고하 됩니다. 수 <목소리> 아! 뛰라다라 어, 어, 아! <목소리> 하기 전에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해야 달려라. 달려 살려달라고 생각하시면 아. 수용을 아. 하면 안돼 진짜 사고 할때안도줄수안니